내가 씨발로만 뽀식이.
대본 수정.
대본 수정이라니. 아, 그냥 야. 너들 그러면 그냥 내가 방송 끌게. 아유, 그냥 스트레스 받는다. 나는 뽀식이 그냥 번호도 몰라. 나는 뽀식이 번호를 모른다고.
태웅아, 종병신 너들한테 현혹될 필요 없다. 빨리 가자.
아니. 건이야! 아니 존나.
88포차 가는 거냐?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제 동생 차인 줄 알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그게 아니고, 아, 그게 아니고요.
감 진짜 족같이 많이 떨어졌네.
제 동생 차인 줄 알았어요. 아유.
요즘 죄다 주작이네. 병신 같은 새끼 슬슬 몰입감도 존나 떨어지네. 쌍질 쌍질.
아, 제 동생 차인 줄 알았어요. 아.